네, 안녕하세요. Motorplex 김경수입니다. 오늘 레인지로버 5세대 모델을 만나러 이 강원도 홍천까지 왔습니다. 여기 보시는 이 차인데요. 실물로 보니까 확실히 그 사진으로 볼 때보다는 되게 좀 입체감 있고 좀 근육질이면서도 되게 멋있게 생긴 것 같습니다. 오늘 함께 같이 살펴보시죠. 1, 2, 3세대와 마찬가지로 스탠다드 휠베이스하고 롱 휠베이스로 두 가지 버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각각의 5m가 넘는 전부 다 플래그십 모델인데요. 롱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전장이 5200mm가 넘는 그런 아주 큰 덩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번에는 앞에서 느껴지시듯이 되게 매끈하게 군더더기 없이 떨어지는 전면부가 굉장히 인상적이고, 특히 이렇게 절제된 라인들이 뒤에까지 한 번에 이어져서 굉장히 단아하고 덩어리감이 강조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앞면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기존의 그 레인지로버 분위기를 좀 한껏 계승하면서 한 번 더 좀 단정하고 절제된 라인을 보여주는 듯해요. 측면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가니쉬가 한 번 더 그 기존에도 들어가 있었죠. 이 전통적인 라인들을 한 번 더 따르고 있고, 1세대부터 이어져 온 이렇게 clamshell 타입의 본넷도 사이드 캐릭터 라인하고 이어져가지고 끝까지 뒤로 갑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스플래시 타입의 그 도어 캐치가 적용이 돼서 공기 저항 계수가 0.3cd까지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이 정도 덩치 큰 그 SUV에서 그 정도 공기 저항 계수를 보여준다는 건 좀 굉장히 좀 인상적인 것 같네요. 그 롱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 스탠다드 버전보다 20mm 정도 더 늘어났는데, 그런 것들이 이 트렁크 공간이 아닌 완전히 2열 공간에 적용이 되는 바람에 뒷좌석의 공간이 거의 한 1m 가까이 확보가 되어서 굉장히 넓은 그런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직사광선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잘 보일 것 같은데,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뭐랄까 그냥 가니쉬 형태로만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사실 여기에 그 라이트들이 다 숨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행등, turn signal 이런 것들이 여기에 다 숨어 있어서 굉장히 좀 깔끔하고 보기 좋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이 부분은 clamshell 타입의 그 어떤 그 쪼개지는 형태를 크롬으로 발라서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한 번 더 힌트를 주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이렇게 sequential 타입으로 면발광 LED가 이렇게 뒤 안에 숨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차르륵차르륵 하면서 예쁘게 이제 펼쳐지죠. 이 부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또 특히 와이퍼가 이렇게 숨어 있어 가지고 주행 중이나 이럴 때는 좀 안 보이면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와이퍼 기능을 형성하는 것을 좀 볼 수 있었어요. 트렁크는 기본적으로 레인지로버가 항상 그래왔듯이 clamshell 타입으로 열리는 것이 이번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넓죠? 롱 휠베이스 버전 같은 경우에는 3열도 충분히 앉을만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이곳에 이렇게 시트를 두어서 이렇게 앉을 수도 있는 그런 것도 또 마련이 되어 있죠. 여기에 또 쿠션도 둬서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하고 있습니다. 버튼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좀 하나하나 추가가 돼 있고, 카페트도 안정적으로 깔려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확 살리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메리디앙 사운드 시스템이 요 바로 위에 달려 있어서 여기 앉아서 쉴 때도 그 음악이 들려오게끔 딱 배려를 한 것 같아요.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 세대 동안 그 럭셔리 SUV를 지향하면서 지금까지 쭉 성장을 해왔습니다. 럭셔리 SUV 시장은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는 페라리마저도 이제 럭셔리 SUV 시장에 들어온다고 하니까요. 그래서 그 경쟁 범위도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. 기존에는 뭐 벤츠gls나 아니면은 bmwx7 이런 차들하고 경쟁을 했다면, 이제는 거의 대부분 이 차를 보실 때 벤틀리 벤테이가도 함께 고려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좀 더 젊은 취향들 같은 경우에는 뭐 람보르기니 우루스까지도 넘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가격대까지 이제 치솟았습니다. 한마디로 보면 레인지로버는 랜드로버 그의 어떤 고급 브랜드로서의 위치를 차지하면서, 특히 레인지로버는 그 이름처럼 브랜드의 최상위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항상 가장 좋은 거, 가장 완벽한 최신 기술을 넣는 것 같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죠. 이거 좋아? 그럼 넣어. 고장 많은데요? 아, 그래도 넣어. 비싼데요? 그래도 넣어. 일단 좋은 거는 다 끌어 모아서 우리 브랜드의 어떤 최고급 플래그십을 만들자, 이렇게 포지셔닝을 잡고 5세대까지 발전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른 브랜드의 고급 SUV보다는 더 확고한 어떤 자리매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실제 운전을 할 때도 기본적으로 차가 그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크고 좀 묵직한 그런 핸디캡을 가지고 있지만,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굉장히 그 좋은 서스펜션이죠. 그거를 달고 있어서 차체의 어떤 그 안정감이나 부드러움이 정말 넘사벽급입니다. torsion beam이니 multi-link니 다 필요 없어요. 진짜 에어 서스펜션 이거 하나가 주는 어떤 승차감의 만족감, 이런 것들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에어 스프링 서스펜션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10만 킬로 내외에서 좀 갈아야 된다, 그리고 뭐 정비비가 굉장히 비싸다, 뭐 이런 핸디캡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감성에 정말 부합하는 그런 서스펜션인 것 같아요. 네, 실내 공간 같은 경우에는 그 기존의 그 레인지로버의 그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기 스타트 스톱 버튼 있죠? 요걸 누르면 그 8기통 가솔린 엔진의 그 어떤 그 굉음이 들리면서 확 일어납니다. 핸들은 한 2.8회전 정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플라스틱이나 쇳덩어리나 이런 것들이 그냥 무식하게 튀어나온 것들이 하나도 없이 전부 다 가죽으로 감싸고 우드 그레인이나 뭐 이런 그 나무로 고급 소재로 다 감싸서 어느 한 군데 되게 소홀하게 마감한 곳이 한 군데도 없어요. 심지어는 이 sun visor나 그 천장까지 스웨이드로 덮을 만한데 다 가죽으로 덮었습니다. 그 럭셔리함의 끝을 보여주는 것 같고, 이 스피커 이것도 메리디안 스피커 시그니처 사운드로 들어가 있고요. 어느 것 하나 뭐 빠지는 것 없이 다 잘 돼 있습니다. 그 레인지로버 뭐 이거 항상 뭐 고장이 많네 이렇게 욕을 해도 결국에는 우리가 이 포인트에서는 결국에는 수긍을 할 수밖에 없고 구매를 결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런 정도로 모든 부분들이 되게 럭셔리하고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4세대 모델은 로터리 타입이었다 그러면 이번에 이렇게 toggle식으로 바뀌었고요. 주행 모드에 관련된 그 기능들은 이렇게 한 군데에다 또 모아놨습니다. 볼륨도 마찬가지로 여기에다가 버튼을 따로 마련을 해 두었고요. 여기 냉장고 기능도 정말 엄청나게 잘 됩니다. 좀 각이 져 있어서 좀 반듯반듯하게 돼 있어서 약간 좀 지루하달까요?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지금 저희가 탑승하고 있는 모델이 그 롱 휠베이스 버전입니다. 스탠다드 버전보다 휠베이스를 20cm가량 더 늘린 모델인데 전부 다 뒷자리에 다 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뭐 무릎 공간을 논할 게 무식할 정도로 굉장히 넓고, 그리고 이런 점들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다 가죽으로 감싸져 있습니다. 여기에도 LCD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. 어느 것 하나 또 플라스틱이나 뭐 이런 게 나와 있지 않고 다 메탈 소재 이런 것들도 그 가죽으로 감싸서 되게 안정감 있게 표현을 해놨어요. 여기에 공조장치 다 들어있고요. 여기에는 콘센트 채널도 들어가 있습니다. 컵홀더 뿐만이 아니라 여기에는 뭐 따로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시트 착좌감이나 뭐 헤드룸 이런 것들은 뭐 거의 뭐 나무랄 데가 없고 럭셔리 SUV의 대명사로 느껴질 정도로 완벽하게 그 뒷좌석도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전에 이쪽에 도착을 해서 홍천 세이지우드에 도착을 해서 지금까지 이제 on-road, 오프로드를 계속 이제 시승을 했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8기통 V 엔진이 뽑아내는 그 출력 자체가 이거는 뭐 거의 모든 그 속도 레인지에서 어느 정도도 이렇게 부족함 없이 그 출력을 뽑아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티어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안정감 있게 돌아가고 있고, 오프로드나 이런 곳에서도 뭐 거의 뭐 그냥 on-road랑 다름없이 돌파를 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터레인 모드는 뭐 다 있습니다. 정말 다 있습니다. 뭐 암석, 모래, 풀숲 뭐 이런 암석 구간도 다 통과할 수 있게끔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. 거기에 따라서 차고도 에어 서스펜션으로 완벽하게 조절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 레인지로버는 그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고 럭셔리 SUV를 지향하는 차이기 때문에 그 어떤 면에서는 좀 정말 완벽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, 아시다시피 이 차는 굉장히 좀 뭐 잔고장도 많고 또 미워할 요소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정말 대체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매력들이 있기 때문이죠. 구름 위를 이렇게 가는 듯한 이런 승차감이나 아무런 제한 없이 원하는 길을 갈 수 있는 어떤 오프로드의 주파성, 그러면서도 굉장히 널찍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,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레인지로버가 지금까지 쭉 성장을 해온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완전히 뭐 브랜드가 어느 누구도 넘볼 수 없을 만큼 굳건히 세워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이 차를 타면서 느꼈었던 뭐 약간의 단점이랄까요? 뭐 이런 것들이 있다면, 계기판이 커진 만큼 발열량도 높아져서 좀 만지면 좀 뜨겁달까요? 너무 뜨거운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열이 좀 많습니다. 그런 점들을 제외하면 단점을 꼽기가 어려울 정도로 이 차는 정말 정말 부드러운 그런 승차감과 고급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공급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에는 세일즈나 이런 점들을 뭐 걱정할 게 아니라 완전히 공급 쪽에서 결판이 날 만한 그런 정도의 차이기 때문에 이 럭셔리 고급 SUV 시장이 어떻게 커질지 되게 기대가 되고요. 그런 어떤 중요한 지표가 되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. 기존에 그 여러 고급 SUV들을 많이 몰아본 그 개인적인 경험을 빗대어서 좀 설명을 드리면, 일단은 벤틀리 벤테이가를 몰아봤을 때는 조금 더 직결감, 그리고 그 속도에 대한 어떤 민감함, 그런 것들은 벤틀리 벤테이가가 조금 더 앞선 측면이 있습니다. bmwx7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이거보다는 좀 넓은 것 같습니다. 핸들링이나 이런 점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직결감이나 브레이킹 성능이나 BMW 어떤 그런 특징적인 요소들이 더 강렬하게 배어 나오는 것 같고요. 좀 기름진 승차감, 그런 것들을 원한다 라고 했을 때는 GLS 쪽으로 넘어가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. GLS 같은 경우에는 다른 브랜드보다 조금 더 이제 완숙한 그 어떤 주행 감각을 좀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서스펜션 라이딩 그런 느낌들이 더 좀 미끌거리거나 혹은 좀 더 이렇게 푹신푹신한 그런 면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 출력 자체나 그 엔진이 뿜어내는 어떤 토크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풍부하고 좀 특징적으로 와닿기 때문에 다른 SUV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좀 뭐 완숙된 어떤 그런 드라이빙 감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 모터플렉스였습니다.